예, 대구시 폭염 종합대책에 대해서 예, 브리핑하겠습니다. 어, 대구광역시는 특-, 폭염특보가 계속되고 무더위 장기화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비상대응 체계를 가동하고 가용 가능한 행정수단을 총동원해서 폭염 민감 계층 보호를 위한 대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어, 기상청에서 지난 칠월 일일 장마 종료를 선언한 이후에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될 것으로 예보한 가운데 어, 유월 이십팔일 폭염경보 이후 벌써 십일 일째 폭염이 이어지고 있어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어, 폭염 장기화에 철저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폭염 대책 비상단계를 한 단계 상향하였고 기상청, 노숙인 지원센터, 쪽방상담소 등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오 대 분야 십 대 과제를 추가로 선정하였습니다. 어, 첫째로 민감 대상별 맞춤형 안전관리 분야입니다. 어, 먼저 쪽방 주민, 노숙인 등 경제적 민감 대상에 대해 보호 대책을 강화하겠습니다. 방문 간호사 등 통합 돌봄 모니터링단을 구성해 대상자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선풍기 등을 제공하겠습니다. 쪽방 주민에게는 냉방용품 추가 지원 및 에어컨과 대형 선풍기 설치 등 재난관리기금을 통한 폭염 대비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아울러 예년보다 빨라진 폭염에 고통받고 있는 쪽방촌의 열차단 페인트 시공을 시급하게 추진하고 현장 지원 인력 확충으로 더욱 촘촘한 돌봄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신체적 민감 대상인 노인 가구에는 노인 맞춤 돌봄이 절생단 등 지역 공동체 중심으로 찾아가는 안부 확인을 확대하고 아이씨티 기기를 활용한 응급상황 모니터링을 병행해서 지원하고 노숙인 지원센터 등 일선기관과의 정기적 간담회를 통해 현장의 애로사항을 지속적으로 청취해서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어, 현재 온열 질환자가 제일 많이 발생하고 있는 농업인, 공사장 근로자를 대상으로 우리 시 재난안전기동대 등 가용 인력을 모두 동원해서 매일마다 일일 예찰 활동을 실시하고 시와 구군에서 발주한 건설공사장에 대해서는 안전보건 지킴이 등을 투입해서 폭염안전 오 대 수칙 준수 여부에 대해서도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업인을 대상으로 나홀로 영농자재 교육 및 홍보를 확대 실시하고 농촌 거주 치매 노인 등에 대하, 대해서도 집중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위 속 야외에서 일하는 이동 노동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휴식 공간을 확대하고 확대해서 접근을 더욱 용이하게 하고 특히 칠, 팔월 중에는 소상공인 카페에 쉼터 운영, 얼음 생수를 제공하는 등 이동 노동자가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둘째, 폭염 피해 최소화를 위한 인프라 강화 및 활용도 제고입니다. 현재 우리 시에서 운영 중인 무더위 쉼터 천사백오십사 개소 전체에 대해서, 어, 시에서 직접, 어, 표지판 부착 여부 등을, 어, 집중 점검하고, 어, 보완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도심 열섬 현상 저감을 위해서 쿨링포그, 클린로드, 살수차 등 저감 인프라의 운행 횟수, 운행 시간 확대 등, 어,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는 한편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공원이나 시장 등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폭염 저감 시설을 추가로 설치하고 필요할 경우 재난관리기금을 추가 투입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셋째로 유관기관 협업을 통한 신속한 의료대응 체계 고도화도, 어, 세심히 챙기겠습니다. 어, 폭염 환자 발생 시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대구소방안전본부에서 구급차 육십삼 대와 대원, 대원 오백삼십팔 명으로 구성된 폭염구급대를 운영하고 있고 구급 차량에는 얼음팩 등을 배치해 온열질환 발생 시 현장에서 병원까지 긴급 이송 체계도 정비하는 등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고령 만성질환자 병원 진료 시 온열질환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하는 등 대구시 의사회 등 의료기관과의 협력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넷째로 대시민 인식 개선 및 홍보 분야입니다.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을 예방하고 시민들의 건강보호를 위해서 칠월 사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출간 시간대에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 폭염 예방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전개하고 언론 및 시 온오프라인 홍보 매체를 대대적으로 활용해서 폭염 예방 대시민 수칙을, 수칙을 지속적으로 홍보해서 시민들께 온열 질환에 대한 경각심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어, 다섯째로 중장기 과제로 기상청과 협업하여 추진 중인 폭염 예측 모델인 폭염 디지털 트윈 사업을 통해 농촌과 야외 작업장 등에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폭염 예측 정보를 제공하고 이에 연-, 이와 연계해서 그늘막기 내비게이션 기능을 탑재해 시민들의 이동 편의성을 제공하는 등 시스템 고도화 작업도 금년 안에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시범 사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는 온열 질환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분들의 작은 불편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살피고 장기화되는 폭염과 열대야에 시민들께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가능한 수, 수단을 총동원해서 현장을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